자, 개발자라면 누구나 들어봤을 그 이름, 라이브러리랑 프레임워크. 이게 맨날 듣는데도 막상 설명하려면 좀 헷갈리지 않으세요? 비슷해 보이는데 사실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거든요. 오늘 제가 이 둘의 차이점을 아주 명확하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게 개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진짜 헷갈려요. 아니, 이게 뭐 그냥 내가 갖다 쓰는 공구상자 같은 건가? 아니면 집 전체를 짓는 설계도 같은 건가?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를 구분하기 힘들어 하시는데 오늘 이 영상 보시면 그 개념 확실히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둘의 가장 핵심적인 차이점부터 한번 파헤쳐 볼까요? 진짜 이것만 딱 이해하시면 앞으로는 절대 헷갈릴 일이 없으실 거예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누가 주도권을 갖는가. 이걸 좀 있어 보이는 말로 제어의 역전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라이브러리는요, 내가 주인공이에요. 내 코드가 필요할 때 라이브러리를 "야, 이리 와서 일 좀 해" 하고 불러 쓰는 거죠. 공구 상자에서 망치 꺼내 쓰는 것처럼요. 근데 프레임워크는 정반대예요. 프레임워크가 왕입니다. 이미 짜여진 틀, 그러니까 그 설계도가 우리 코드한테 "너는 여기 와서 이 부분 채워 넣어. 너는 저기 가서 저 기능 만들어" 하고 명령을 내리는 구조인 거죠. 이 제어의 흐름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라이브러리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건 말 그대로 나만의 공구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예를 들어 로그인 기능이 필요하다? 그럼 인증 관련 라이브러리라는 공구를 쓱 꺼내서 쓰면 되는 거예요. 복잡한 수학 계산이 필요하면 수학 계산 라이브러리를 가져다 쓰고요. 언제, 어디서, 어떤 공구를 쓸지 모든 결정권과 통제권이 바로 개발자, 바로 여러분에게 있는 거죠. 반면에 프레임워크는 음, 이건 집의 설계도 혹은 건물의 뼈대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워요. 이미 기둥도 세워져 있고 방 구조도 다 짜여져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럼 개발자는 뭘 하느냐? 그 정해진 규칙에 맞춰서 아, 이 방은 침실로 꾸며야겠다. 여기는 부엌이니까 싱크대를 넣어야지 하면서 비어있는 공간을 코드로 채워넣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내가 마음대로 구조를 바꿀 수는 없어요. 프레임워크가 정해놓은 그 흐름과 규칙을 따라야만 하는 거죠.
자, 실제 예시를 보면 개념이 확 와 닿으실 거예요. 데이터 분석할 때 많이 쓰는 NumPy나 Pandas 같은 건 필요할 때마다 함수를 불러다 쓰니까 명백한 라이브러리죠. 반면에 웹서버의 전체 구조를 딱 잡아주는 Django나 Spring Boot는 누가 봐도 프레임워크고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바로 React예요. 공식적으로는 유아이를 만드는 라이브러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상 앱 개발의 전체적인 흐름을 주도하고 React 방식대로 코드를 짜야 하니까 많은 개발자들이 거의 프레임워크처럼 느끼고 사용한다는 거죠. 이렇게 둘의 경계가 가끔은 모호해질 수도 있다는 점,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부터가 진짜죠. 이 개념들이 실제 프로젝트에서 전문가들의 손에서 매일매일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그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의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과정은 마치 집을 짓는 과정이랑 똑같아요. 이 두 가지가 아주 멋지게 협업을 하거든요. 먼저 어떤 집을 지을지 정해야 하니까 튼튼한 뼈대가 될 프레임워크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개발 단계에 들어가면 망치, 톱 같은 도구, 즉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해서 벽도 세우고 창문도 달면서 살을 붙여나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테스트와 배포 단계에서는 이 집이 튼튼하게 잘 지어졌는지 안전 점검을 하는 거고요. 이처럼 프레임워크가 큰 구조를 잡아주고 라이브러리가 그 안에 세부적인 기능들을 채워주면서 함께 일하는 겁니다.
이 둘은요, 개발할 때랑 또 서비스를 출시해서 운영할 때 각각 다른 강점을 보여줘요. 먼저 개발할 때 볼까요? 프레임워크는 우리 팀은 이 규칙대로 코드를 짜자 하는 약속, 일종의 표준을 제공해요. 그래서 여러 사람이 함께 일하기가 정말 편해지죠. 반면에 라이브러리는 이미 잘 만들어진 부품을 가져다 쓰는 거니까 개발 속도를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높여줍니다. 그럼 서비스가 출시된 후 운영 단계에서는 어떨까요? 프레임워크는 시스템 전체의 안정성을 꽉 잡아주는 든든한 기둥 역할을 하고요. 라이브러리는 특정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다른 부분은 건드리지 않고 그 부품만 쏙 교체할 수 있게 해주니까 유지 보수가 훨씬 유연해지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요즘 프로젝트 하나에 들어가는 라이브러리랑 프레임워크가 수십, 어쩔 땐 수백 개가 넘어요. 이거 완전 정신 없겠죠? 자, 그럼 전문가들은 이 복잡한 상황을, 이 혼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그들의 비밀 무기, 필수 toolkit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바로 이런 도구들을 써서 이 복잡성을 다스립니다. 첫째, 패키지 관리자. 이건 수많은 도구들의 목록이랑 버전을 꼼꼼하게 관리해주는 개인 비서 같은 거고요. 둘째, 에스씨에이 보안 도구. 이건 우리가 쓰는 도구 중에 혹시 위험한 결함은 없는지 샅샅이 검사해주는 든든한 보안 요원입니다. 셋째, profiler. 이건 우리 코드가 대체 어디서 느려지는지 그 범인을 콕 집어내는 성능 탐정 역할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에이피엠이라고 하는 건 우리 서비스가 이십사 시간 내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지켜보는 씨씨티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배운 이 지식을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고 싶으시죠? 그럼 오늘 당장 이 세 가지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첫째, 프레임워크 하나랑 라이브러리 몇 개를 조합해서 작은 웹사이트라도 직접 만들어 보는 거예요. 둘째, 그 프로젝트에다 npm audit 같은 보안 스캔을 한번 돌려보세요. 생각지도 못한 취약점이 나올지도 몰라요. 셋째, 크롬 개발자 도구 같은 profiler를 켜서 내 코드가 왜 느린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는 겁니다.
이 경험 하나하나가 쌓여서 여러분의 이력서를 훨씬 더 빛나게 만들어 줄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자, 지금까지 현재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시선을 미래로 한번 돌려보죠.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이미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세상을 얼마나 거대하게 바꾸기 시작했는지 그 엄청난 변화의 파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변화가 얼마나 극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천이십오 년의 에이아이는 개발자 옆에서 이런 코드는 어때요 하고 추천해주는 똑똑한 부조종사 역할을 하고 있죠. 하지만 불과 십 년 뒤인 이천삼십오 년에는요, 사용자 로그인 기능 만들어줘라는 우리말 한마디에 에이아이가 알아서 전체 기능을 만들고 테스트하고 배포까지 끝내버리는 자율적인 개발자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정말 엄청난 변화죠? 이런 변화는요, 우리가 라이브러리와 프레임워크를 사용하는 방식 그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거예요. 보세요. 지금은 에이아이가 기껏해야 코드 뭉치를 제안하거나 보안에 문제가 있다고 경고해주는 수준이잖아요. 하지만 미래에는요, 에이아이가 직접 완전한 기능을 생성해버리고 보안 패치를 찾아서 자동으로 적용하고 심지어 서비스 상황에 맞춰서 시스템 성능까지 알아서 조정하게 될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인간이 도구를 선택하는 시대에서 에이아이가 스스로 도구를 만들고 사용하는 시대로 넘어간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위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코드에 치명적인 오류가 숨어 있을 수도 있고요. 편리해 보이는 자동 업데이트가 오히려 전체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재앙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더 근본적으로 에이아이가 쓴 코드의 저작권은 누구한테 있는 건지, 사고가 나면 누가 책임져야 하는지 같은 이런 법적, 윤리적 문제들도 아직 해결해야 할 거대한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길게 설명드린 모든 내용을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라이브러리는 내가 필요할 때 손을 뻗어 가져오는 공구 상자이고, 프레임워크는 내가 그 안에서 집을 짓는 설계도이다. 이 비유, 이 차이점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십 년 뒤인 이천삼십오 년, 과연 개발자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때도 키보드 위에서 한 줄 한 줄 코드를 짜고 있을까요? 아니면 에이아이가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도록 가장 정확하고 창의적인 지시어, 즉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